우리 아, 이름 바꿀까? 이름 아니야 이거 할때마 현식이 형 어떤 맡고 있 저는 개그를 <laughs> 개그를 맡고 있는 맡고 있는 아 재밌어 야야김가가 저는 이렇게 개그를 중재를 맡고 만두, 만두 시간. 예 만두 만두 시간이에요. 하죠, 어 만두, 만두. 저희가 이제 만자 만두 해볼 거예요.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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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죠 만두 만두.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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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해주실 수 있는 분만 들 해주시고 안 하실 분은 네. 안 하셔도 돼요. 네. 자유에 자유. 하지만도 뭐 함께하면 재밌고 찍어도 재밌고 둘다 재밌지요. 해도 재밌고 찍어도 재밌고 둘다 재밌지요. 이 친구 해주시면 너마나 <laughs> 감사지요. <감사하죠>. 하 <laughs> 하하. <laughs> 그죠? 어떻게 되지. 마치 마치 하시면 되겠 맞아 맞아 하시면 돼요. 흔들어야 한번더 흔들어요. 마치 치 반두 만두만두만두만두만두 맞아요. 자, 어. 가요. 두 콜라피아 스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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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똑소리는 괜찮아. 두둥 두둥만 하지 말. 네. 오늘 정말 많은 <laughs> 분들이 오셨어요, 그렇죠? <그쵸? 웃음> 오늘 <웃음> 정말 많은 <laughs> 분들이 오셨어요. <laughs> 예, 예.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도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한데 <laughs> 지금. 네. 저희 의미 생각이 의미? 네. 개수 받는 거예요. 네. 제 의미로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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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오셨잖아요. 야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와, 자 아, 오늘은 저죠. 네, 네. 오늘은 오늘은 네. We 나만의 연뮤 가이드 위메프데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메프의 <laughs> <with> 남자 최우식입니다 제가 <laughs> 이 위메프데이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사실 저한테 뭐 3만 원 이상 구매하면 3천 쿠폰 을 열리니까 3천 원짜리 주시면 저희가 천 원씩 나눠서 쎄네 저희 천원 <laughs> 미오봐 한번 생각해 보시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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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인사 한번디씩 해볼까요? 네. 아야, 편안하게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공연을 사랑하는 관객분들과의 시간 위맵데이 네. 오늘은 뮤지컬 미오텔로로 돌아왔습니다. 정모 <laughs> 미오텔 미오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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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미오 프라텔로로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음. 치치역의 김대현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아, 제, 제 차례군요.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미오프라텔로에서 써니어 써니, 여, 써니 역할을 맡고 있는 정석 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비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네, 최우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네, 그냥 소감 한번. 네, 오늘 어떻게 미역데이가 낮 전혀 네, 오픈하자마자 매진이라고 그 하죠. 이런 야 이렇게 영광이 있을 수가 있나요? 사실 이 위메프데이, 이 미오프라텔로의 위메프데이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그래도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저는럼 네, 그렇죠. 위메프데이를 그래서 위메프 그 관계자 회사분들도 오시는 줄 아세요? 저는 처음에 그렇게 알았어요. 네, 처음에, 알았어요. 처음에 저도. <laughs> 관계자분들 망신과, 관계자 직원분들, 아, 회사 네. 아 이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유명대이 네. 단관 그런 거그 직원분 줄 알았어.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원래 그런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네. 하지만 네. 여러분들 직접 선수 예기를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보셔서 어, 낮과 밤이 다 매진이 됐다고 해요. 네. 그럼 어떻게 오늘 간단하게 유명대회를 어, 이렇게 하게 된 소감을 한 마디씩 들어볼까요? 네. 네. 이 정도 얘기가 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하, 오랜만에 이렇게. 완전 다꽉찬 공연장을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공연하면서도 기뻤고 엄청 또 어떻게 연기할까 설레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우선은 다들 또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도 항상 우선이라고 생각한다. 건강하십시오. 공연 보러 와주셔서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사실 이게 저희한테 맞지는 않죠. 사실 이게. 위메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런 맞지 않다라는 게멘트작성된데 <laughs> 저희가 좀 자유롭게 하고 싶은데 거짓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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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 감싸... 위메이를 통해서 네. 오셨지만 늘 한결같이 함께 이렇게... 그렇죠. 관객석을 채워주시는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위메이라서더 많이 오셔서 또 위메프 축에서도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오셔서 이렇게 저희 응원해 주시는. 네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회라서 최우승이랑 아침에 <laughs> 둘이 절실예 네, <잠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침에 네, 뭐 맛있는 걸 먹고 왔다고 네, 이제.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사실 이 위맵데이가 저희가 뭐 다른 공연으로 사실 이 위맵데이를 찾아갔을 때 어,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릴 시간이 내가 참좋을것 같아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공연 특성상 앵콜을 하고 여러분께또 감사의사를 드리고 퇴장을 하기 때문에 과연 제가 이거의 장점이 뭘까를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살짝 아까 분장을 받으면서 근데 혹시 이게 이걸로 이렇게 위메프로 예매를 하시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한가? 라고 생각 드렸어요. 근데 드시면 못 하시니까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누가한테 물어봐야지. 그러니 나중에 찾아보면 아그 아, 음. 뭔가 음. 아니면 아, 뭔가 아니 아니면 이, 오늘 이, 오신 분들은 아니. 그런 게 있어요. 뭔가 그그 티링이나 이 저희가 사인한 그 손수건을 추첨을 통해 몇몇 아, 몇, 몇 아, 분들께 아. 드리는 그런 선물을 드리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도 뭐 그런 것도 공연도 보시고 그런 것도 받아가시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쨌건 토요일. 나도 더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럼 어떻게 이제 저희는 이제 슬슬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두분두분 네. 해야 되니까. 아 이거 힘들. 괜찮습니다. 네, 얘. 뭐 네, 뭐, 그럼, 괜찮습니다. 그럼, 그럼, 그럼 괜찮습니다. 저는 가능해요? 간주... 예. 그렇죠. 그래서 꼬비 신어요, 지금. <laughs> 예, 오늘 뭐 괜찮습니다. 예. 어찌됐건 어, 오늘 하루 잊지 못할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이렇게 써있어요. 네미애플 데이 공연 티켓에서도 항상 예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공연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이건 안 써있는데 제가 꼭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요? 여긴 안 써있어. 로로로자로 끝나는 말 아무도 몰랐죠? 나 혼자 준비했어. 죄송해요. <laughs> 갑자기 생각, 어, 갑자기 아, 아, 이러고 좋아져. 어, 갑자기 끝났어. 로로로짜로 끝나는 말은 쇼핑프로 u 메프로 미오 프라델러라고 이게 쇼핑프로 위메프로 라고 있는데 여기 안써 있어. 원래 이게 사실 그게 테마 그런 게 있어요 뭔가. 뭘 끝났어. 잘했어. 네, 아무튼 근데 네, UMF 어, 관계자 여러분 제가 말했어요. 잘했죠. 쇼핑프로 u 메프로 나만의 연미가 이드 u 메프네꼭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기회주이자세 <laughs> 아, 그럼 춤세요 <laughs> 네, 이러고 또 열심히 하죠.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마디씩 하고 들어가요. 딱 짧게 한 마디 하고. 네, 어 진짜 짧았지만 그래도 유예 대일를 통해서 이렇게 잠시나마 이렇게 같이 얘기할 수 저희만 떠들지만 어떡해요. 빨리 이번에 코로나가 가야지. 네, 좋은 날이 있겠죠. 맞아요. 네, 건강, 건강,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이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주말. 아주 행복하게, 꼭 정말 너무 행복한 주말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자, 이제 그럼 깔끔하게 들어갈까요? 그렇죠, 네, 뭐 이거 잠시 내려와도 될까요? 네. 내려놔도 될까요? 네내려가도될것 같아요, 어, 예. 뭐내려가시면안 네. 어, 어, 네. 네. 된대요. 네. <laughs> 이제 할만큼 제가, 네. 제가 열심히 네, 열심히 했습니까? 네. 네, 인사드리고 가시죠. 네, 네. 네. 가볼까요 네, 네. 시시 시작. 자 원, 투, 쓰리, 사, 오, 육, 칠, 팔, 짤. 보러 갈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